거인에 맞선 소녀 그레타!
나무와 동물들이 노래하는 아름다운 숲속의 한 소녀, 그레타가 살고 있어요. 그레타와 동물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
안녕, 그레타. 오랜만이야.
안녕, 여우야. 어디 가고 있어?
나는 연못으로 가고 있어. 토끼를 만날 거야.
우와, 재밌겠다. 나도 가도 돼?
그럼 당연하지. 우리 같이 갈까?
좋아.
그레타와 여우는 새를 만나 인사를 나누기도 했어요.
그레타, 그리고 여우야 안녕? 오늘 하늘을 둘러보니 날씨가 정말 좋다.
그치. 그래서 오늘 하루도 너무 즐거울 것 같아.
맞아.
어느 날 아침, 그레타는 문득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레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오늘따라 기분이 조금 이상해. 뭐지? 마음이 무겁고 복잡해. 하, 안 되겠어. 마당에서 바람이나 쐬야겠다.
그레타가 마당으로 나가보니 여러 동물들이 모여 있었어요. 동물들이 왜 그레타의 집 앞에 나타났을까요?
어머, 얘들아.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우리 집에 놀러 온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무슨 일인데? 너희 표정이 좋지 않아 보여.
아, 그게...
동물들이 이야기를 망설이자 늑대가 그레타에게 숲속 소식을 전했어요.
그레타, 사실 말이야. 거인이 우리들의 집을 다 망가뜨려서 우리가 사는 집도 우리들의 놀이터인 숲도 점점 없어지고 있어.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뭐라고? 거인이 숲속을 망가뜨리고 있다고?
우리 이제 어떡해?
그레타는 늑대의 이야기를 듣고 많이 놀랐어요. 거인들이 숲속의 나무를 베고 계속 집을 지어서 도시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숲은 거의 사라지고 동물들이 살 곳도 없어진 것이었지요.
그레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니?
그럼, 그럼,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우와, 역시 그레타야. 고마워.
맞아, 고마워, 그레타. 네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쩔쩔 매고 있었을 거야.
맞아, 맞아.
어떻게 하면 숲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그때 그레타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어떻게 거인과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래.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팻말에 적어서 거인들이 볼 수 있도록 들고 있는 거야.
거인이 이 작은 팻말을 볼 수 있을까?
그럼 분명 볼 수 있을 거야. 나만 믿어.
그레타가 숲 한가운데에서 오랫동안 커다란 팻말을 들고 기다리자 거인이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며칠 동안 거인은 팻말을 못 보고 지나가 버렸어요.
아무래도 거인은 그레타의 팻말이 보이지 않나 봐.
그런 것 같아. 어떡하면 좋지?
얘들아, 우리도 함께 그레타를 도와야 하지 않을까?
어떻게 도와야 하지?
그때 한 소년이 팻말을 들고 그레타의 옆으로 다가왔어요.
내가 도와줄게, 그레타. 혼자보다는 둘이 더 잘 보일 거야.
우와, 안녕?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이었구나.
맞아. 나도 거인이 숲을 망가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리가 같이 팻말을 들고 있으면 거인이 볼 수 있을지도 몰라.
맞아. 거인은 분명 우리를 보게 될 거야.
저거다!
우리도 저렇게 하면 그레타를 도울 수 있을 거야.
잠시 뒤 용기를 낸 동물들이 그레타와 소년 옆으로 와서 돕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숲속의 다른 친구들도 조금씩 모여들기 시작했지요.
우리도 함께 도울게.
맞아. 우리가 함께하면 거인이 우리를 보게 될 거야.
팻말을 들고 거인이 들리게 소리를 내어보는 건 어때?
그거 좋은 생각인데? 우리 거인에게 들릴 만큼 크게 소리를 내어보자.
좋아.
우리들의 집이 사라지고 있어요. 저희는 숲속이 집이에요.
숲속에서 놀고 싶어요. 내 친구들이 이제 숲속에는 없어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모두들 집 짓는 것을 멈춰요. 우리들의 숲이 사라지고 있어요.
그레타와 소년 그리고 동물들이 한마음으로 거인에게 소리치자 거인에게도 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거인이 숲속 마을 동물들과 마주보게 되었지요. 그때 그레타가 말했어요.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제발 멈춰주세요. 당신들의 욕심 때문에 숲속 우리 모두의 집이 망가지고 있어요.
당신들은 나무를 쓰러뜨리고 꽃을 짓밟았어요. 이제 벌과 많은 새들은 떠나버렸고 여기 있는 동물들은 집을 잃었어요. 우리들의 숲이 죽어가고 있다고요.
그레타가 말을 마치자 주위가 조용해졌고 소년과 동물 모두가 외치기 시작했어요.
맞아. 숲을 예전대로 돌려놔.
당신들이 만든 매연 때문에 숨이 막힐 지경이에요.
부서진 우리 집 고쳐내!
숲속 놀이터를 다시 만들어 주세요.
숲은 모두를 위한 곳이에요. 힘을 모아 숲을 살려야 해요. 당신들도 함께해요.
거인이 그레타와 소년 그리고 숲속 동물들의 이야기를 듣고서는 입술을 잘근잘근, 손을 꼼지락꼼지락, 또 발을 동동거리며 안절부절해하네요. 거인은 미안한 마음이 든 걸까요?
정말 미안해. 우리가 새로 짓고 만드는 일에만 빠져서 너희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제대로 생각해보지 못한 것 같아. 앞으로는 안 그럴게.
정말이야? 이제 숲을 망가뜨리지 않을 거야?
응, 그럴게. 우리가 너희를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럼 우리와 함께 다시 숲을 만들어 줄 수 있어?
당연하지. 앞으로 숲을 망가뜨리는 대신 숲을 살릴 수 있는 노력을 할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거인은 사과를 한 후 행동이 완전 달라졌어요.
나는 마구 돌아다니지 않고 조심히 움직일게. 아니면 나무를 심어볼까나?
그거 좋은데? 나랑 같이 나무를 심자.
그럼 우리 같이 나무와 꽃을 심어보자. 다시 아름다운 숲을 살려야 해.
뭐야, 거인아, 너 이제는 정말 멋지고 듬직한걸?
에이, 뭘. 내가 망가뜨렸잖아.
그레타와 소년, 그리고 동물들은 거인이 아끼고 나누며 같이 노력해 주어서 뿌듯한가 봐요.
아니야. 너가 나무를 벨 때는 무서웠지만 지금은 숲을 도와주어서 좋아.
맞아. 숲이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아. 거인 덕분에 전보다 더 나무들도 많아지고 평화로워.
우리 집도 다시 찾아서 너무 좋아.
나는 거인이 우리 숲 놀이터를 다시 만들어 주어서 너무 행복해.
너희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나도 기분이 좋네. 앞으로도 더 아름다운 숲을 만들도록 노력할게. 우리 같이 행복하게 지내자.
좋아.
그렇게 숲속 친구들과 거인은 숲속에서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우리도 어쩌면 거인처럼 숲속 친구들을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도 자연을 소중히 여기면서 숲속 친구들과 행복하게 지내보는 건 어떨까요? 모두 거인처럼 숲속 친구들을 위해 노력해 볼 수 있죠?
뽀뽀뽀뽀로로가 나나나 나타났다. 바바바바 반갑게 랄랄라 인사해요. 모두 모두 모두가 키키키 기분 좋게 인사해요. Say hello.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